우리 함께 찬송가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팔 장, 찬송가 오백팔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우리 오빌교회 공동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공동체 안에 거하심을 믿습니다. 이 땅에 본이 되는 교회로, 이 땅에 본이 되는, 복이 되는 공동체로 오빌교회를 세우시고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서로 사랑하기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옵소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신 은혜와 선물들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범사에 주님의 평안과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주 안에서 기쁨과 소망과 행복을 찾아가게 하소서. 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되게 하셔서 이 땅의 진리와 생명을 전하게 하옵소서. 함께 사랑하는 공동체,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로서 시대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되게 하소서. 이 나라 민족을 돌보시며 지역사회와 가정, 일터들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이 공동체가 영적 양적으로 부흥되며 가정마다 주님이 동행하시고 남북이 믿음으로 하나 되어 자유롭게 왕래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우리의 영혼 육이 모두 치유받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대로 회복되게 하소서. 급변하는 세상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 믿음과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하소서. 주와 같이 성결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소서. 마지막 시대에 지혜의 영과 회개의 영과 분별의 영과 예언의 영을 구하오니 하나님 나라를 간구하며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의 삶에 의의 열매, 사랑의 열매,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욥기서 삼십 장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욥기서 삼십 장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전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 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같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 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에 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어, <clears throat> 욥이 삼십 장에 이어서 삼십일 장은 어떻게 보면 어, 절망 속에, 고통 속에 어, 그의 영광된 인생이 있었다면 삼십일 장은 지금의 현실의 모습을 욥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좀 처참한 모습들인 것이죠. 어, 어, 욥처럼 인생에 어, 손실을 본 사람들, 그리고 굴욕적인 지금 상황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 가까운 지인들로부터 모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욥은 가족과 또 재산, 건강과 사회적인 지위, 또 명성을 다 잃었습니다. 지금의 고난된 삶 안에서도 위로와 위안과 어떠한 약속과 확신이 아닌 어, 너가 불의했다, 의롭지 못했다, 어, 불순종했다, 이러한 평가들로 더 괴로워지는 것이죠. 어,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매일 어, 부요하며 매일 성공하며 어, 매일 힘있게 살아가긴 쉽지 않죠. 어, 그런 사람은 많지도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보면 어, 문제의 연속이고 또 영광된 날보다 어, 문제와 어려움과 고난의 순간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근데 믿음으로 산다는 것, 이천이십사 년 정말 믿음으로 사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삼 년 어, 믿음으로 살아왔다 생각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선택 속에, 결정 속에 어, 주님께 어떠한 결정의 답을 달라기보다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의 어떠한 선택과 결정 안에서도 주님은 끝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러나 내가 선택했고 내가 결정했기 때문에 그것은 내가 책임진다, 감수한다, 감당한다. 예. 그 감당과 감수 안에서 주님께서 계속해서 힘을 더하시고 지혜를 더하시며 함께 하실 것을 믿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떤 선택, 결정, 어, 그런 가운데 어떠한 확실한 주님의 응답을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도 필요한데 그것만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어떠한 결정과 결과에 있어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내가 책임지며 감당하며 어, 그 길을 가겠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양자택일의 결정, 하냐 안 하냐 이러한 결정들도 있지만 우리 인생의 대부분의 결정들은 비슷한 길로 인도하실, 인도하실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그 길을 어, 믿음으로 걷느냐, 우리는 그것을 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욥의 기도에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지금 삼십 장이 넘어가는데도 침묵 중에 있고 욥은 참 괴로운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그 기도와 간구와 하나님의 그 의를 어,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마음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욥은 기다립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다윗의 시에도 이러한 기도의 내용들은 나와 있어요. 시편 사 편 일 절에 보시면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인간적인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이고 뚜렷한 하나님의 응답과 대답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항상 이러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시편 육 편 구 절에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로다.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셨고 그 하나님은 나와 소통하기 원하시고 관계 맺기를 원하신다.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신다. 소통하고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대화한다는 것이고 커뮤니케이션 되고 커뮤니티를 이루고 어, 함께 살아간다는 것. 기도에서 시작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함께 생각하고 함께 대화하고 함께 말하고 함께 듣고. 시편 육십구 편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응답하시는, 사실 침묵도 응답이며 어, 무응답도 응답이며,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말씀 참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외면한다기보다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의지를 존중하며 존귀하게 여긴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하나님은 잘 다 아시죠. 전지하셔서 모든 걸 아십니다. 우리가 말을 하든 말을 하지 않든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공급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에게 기도를 요청하시냐? 우리가 말씀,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전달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미리 말하지 않습니다. 미리 생각하시지 않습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지원이 둘째 딸의 유치원 졸업식이 있었는데, 저는 그 졸업식 갔다가 처음 봤어요. 어, 지원이의 꿈이 뭔지, 장래 희망 뭐라 썼을까? 전 몰랐어요. 미용사라고 쓴 거예요. 미용사. 아, 미용사라. 처음 봤어요. 어, 저는 우리 딸들이 뭐를 했으면 좋겠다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무슨 일을 하면 저 고생되겠는데, 지율이가 태권도 사범이 된다면 맨날 운전해야 되고 애들 또 학부모들 치여가지고 고생할 것 같은데, 그런데 저는 말하지 않습니다. 걔네들이 하고 싶은 거 선택해서 본인들이 책임지며 어, 소망하며 그 일들 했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사회적인 지위 있는 어떠한 직업이 전문직을 가져도 좋겠지만 어, 이렇게 살던 저렇게 살던 고생되는 것은 좀 다른 부분의 고생이겠지만 여러 고생을 한다고 생각은 들고요. 내가 이래라 저래라 말하지 않는 것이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를 시키려고도 하지 않고 본인들이 공부를 하겠다면 뭐 학원은 보내주겠지만 공부하는 것이고, 본인들이 운동을 하겠다면 운동을 하는 것이고, 강요하고 싶지 않는 것이죠. 제가 먼저 인생을 살았다 해서 뭐 교훈하거나 훈계하고 싶지는 않은 것이죠.
필요한 것들은 말하겠지만 내 마음, 마음대로 조작하고 조종하고 싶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어, 저보다 더 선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느 길로 가라 강요하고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할지라도 그 길을 묵묵히 보고 계시고 함께 걸어가실 것이고, 악한 길이고 고생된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뭐 그때 그때 그때마다 그냥 어, 우리의 인생에 함부로 끼어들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지켜보고 계시고 묵묵히 우리를 믿어주시고 그 신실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만유의 복과 구원을 위해서, 선을 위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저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믿습니다. 또 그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독교가 어, 다른 종교와는, 기독교는 종교 이상의 종교라고 말하는 것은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와 우리를 존중하시며 사랑하시는 그 은혜가 타 종교들과는 대비될 정도로 놀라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이 우리의 어떠한 자유와 존중 때문에 오래 기다리시고 오래 침묵하시고 예, 뭐하고 계시나 생각될 때도 있지만 성경은 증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고 그 사랑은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 그 사랑 끊을, 끊어낼 수 없다. 어떠한 것도 끊을 수 없으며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욥과 같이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욥도 참 힘들지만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과 그의 구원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 본질적인 음, 어떤 이 구원의 문제와 선의 문제, 우리 인생의 목적과 창조의 목적, 이런 철학적인 질문을 때때로 해가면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을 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예, 나이 순으로 저희가 기도하고 있는데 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만종 목사입니다. 저도 참 연약하고요. 멘탈도 약하고 어, 목사라는 어, 이 직분을 감당하기에 참 연약하다는 것을 작년부터 참 많이 느낍니다. 아, 정말 약하구나. 게으르기도 하고 무지하기도 하고, 아, 재능도 많지 않은데 어떻게 이 길을 걷게 됐고, 서울에 개척해가지고 지금 십이 년째 목회를 하고 있는데 오빌교회 성도님들이 도와주셔서 가능했다 생각하고 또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가능했다 생각합니다. 끝까지 겸손하게 하시고 또 지혜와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어떤 해설자, 번역가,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이 세상의 언어로 잘 풀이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설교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설교자가 되게 하시고 어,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권능과 권세를 더하여 주옵소서. 어, 제가 이제 어떤 신학자로 갈지 정말 목회자로 갈지 막 좀 새로운 길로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많이 됩니다. 어, 제가 학자적인 그런 능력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그 길을 하나님께서는 여시는 것인지, 오빌교회 목회해 나가면서 이 땅에 본이 되는 교회로 또 뭔가 더 보여줘야 되는지, 사실 더 보여줄 것도 없는데요. 어, 저는 오빌교회 성도님들과 코이노니아로 어, 앞으로 서로 친교하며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거룩한 교육 공동체로 함께 배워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기도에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욥기 말씀을 보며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빨리 가지 않게 하시고 어, 조급해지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평안하며 주님의 평강 안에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샬롬의 축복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해 올 한 해를 잘 계획하며 목적하며 잘 준비하게 하시고 구체적으로 실천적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를 목회자로 부르시고 오빌교회를 운영하게 하심을 감사하게 하시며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극히 부족하며 연약함을 느끼는 지난 해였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지혜와 명철과 은혜 더하시고 어느 길로 가야 될지 하나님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끌어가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항상 함께 하셔서 마음의 평강과 은혜 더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게 하시고 목적과 소망과 희망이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기뻐하는 어, 목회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빌교회 주님께서 사랑하시니 하나님께서 운영하가, 운영해 주시옵시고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어느 길로 가야 될지 아직은 모르겠사오니 성령께서 항상 조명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를 시키시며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 이 신앙 공동체를 사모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복음을 배우게 하시고 세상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은혜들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